11월 19일 화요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시는 여러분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 4장 1절로 13절까지 있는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주 여호와께서 자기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하시되 때가 너희에게 이를지라. 사람이 갈고리로 너희를 끌어가며 낚시로 너희의 남은 자들도 그리하리라. 너희가 성 무너진 데를 통하여 각기 앞으로 바로 나가서 하르몬에 던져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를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내가 너희 모든 성읍에서 너희 일을 깨끗하게 하며 너희 각 처소에서 양식이 떨어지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또 추수하기 석 달 전에 내가 너희에게 비를 멈추게 하여 어떤 성읍에는 내리고 어떤 성읍에는 내리지 않게 하였더니 땅 한 부분은 비를 얻고 한 부분을 비를 얻지 못하여 메말랐으며 두세 성읍 사람이 어떤 성읍으로 비틀거리며 물을 마시러 가서 만족하게 마시지 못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으로 너희를 쳤으며 팥중이로 너희의 많은 동산과 포도원과 무화과나무와 감람나무를 다 먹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전염병 보내기를 애굽에서 한 것처럼 하였으며 칼로 너희 청년들을 죽였으며 너희 말들을 노략하게 하며 너희 진영의 악취로 코를 찌르게 하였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 중에 성읍 무너뜨리기를 하나님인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무너뜨림 같이 하였으므로 너희가 불붙는 가운데서 빼낸 나무 조각 같이 되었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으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보라, 산들을 지으며 바람을 창조하며 자기 뜻을 사람에게 보이며 아침을 어둡게 하며 땅의 높은 데를 밟는 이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시니라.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 우리 모두와 함께 해주셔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우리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듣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4장이 이렇게 1절에 시작이 됩니다. 사마리아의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는 힘없는 자를 학대하며 가난한 자를 압제하며 가장에게 이르기를 술을 가져다가 우리로 마시게 하라 하는도다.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사마리아 산에 있는 바산의 암소들은 과연 누구일까요? 그들은 그 당시 상류층, 돈과 권력, 명예와 지식을 독점하고 있는 엘리트층에 있는 귀부인들을 의미합니다. 돈과 권력 그리고 명예와 지식은 힘을 상징합니다. 다시 말하면 북이스라엘에서 잘 나가는 고위 공직자 남편을 둔 여인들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들이 자신들이 가진 힘을 남용했다는 겁니다. 힘은 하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신 힘을 가지고 힘없는 그리고 가난한 자들을 학대하고 핍박을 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갑질을 한 겁니다. 그들은 남이 가지지 못한 힘을 가졌습니다. 물론 힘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힘을 가지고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라고 하나님이 주신 것이 바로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노블리스 오블리제의 삶입니다. 노블리스 오블리제는 사회 고위 지도층 인사들에게 요구되는 높은 수준의 도덕적 의무와 사회에 대한 책임을 뜻하는 말입니다. 힘을 가진 자가 사명을 망각하면 자기와 주위 사람들에게 죄악이 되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사명에 대한 기도는 하지 않습니다. 사명을 잊고 힘만 달라고 하니까 그것이 바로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도 우리 자녀들이 좋은 학교에 들어가게 해달라고 하지만 그들이 공부 끝난 후 어떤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들은 침묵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히려 인간들은 힘이 없을 때 겸손하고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이 없을 때가 영적으로 건강할 때입니다. 그런데 힘이 생기게 되면 우리 인간들은 은근히 하나님의 손을 놓아버리고 맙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들에게 힘없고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핍박한 죄를 묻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들에게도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갑질이 특권인 세상을 향해서 우리 신앙인은 진정한 값진 삶의 모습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는 복음을 전하며 이웃을 섬기며 살고 있습니까? 힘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힘을 가지고 어떻게 사느냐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북이스라엘 백성들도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wake-up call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과 저에게도 들려주고 계십니다. 4절에 보니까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 베델과 길갈은 이스라엘 민족의 신앙의 중심지였습니다. 베델은 야곱의 영적 고향입니다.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외삼촌 집으로 가는 길에 야곱은 베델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나중에 큰 부자가 되어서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도 베델에서 그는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때부터 베델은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순례하고 예배드리는 영적 고향이 되었던 겁니다. 자, 그러면 길갈은 어떤 곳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요단강을 건너서 처음 만났던 곳이 바로 길갈입니다. 그들은 길갈에서 할례를 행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수치를 굴러가게 했다는 뜻으로 길갈이라고 이름을 주어졌습니다. 그들은 요단강을 건넌 기념으로 각 지파마다 큰 돌을 하나씩 가져다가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던 바로 그곳이 길갈이었습니다. 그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델과 길갈을 영적 고향으로 삼고 그곳에서 제사를, 예배를 드렸던 겁니다.
4절과 5절을 다시 보면 너희는 베델에 가서 범죄하며 길갈에 가서 죄를 더하며 아침마다 너희 희생을 3일마다 너희 십일조를 드리며 누룩 넣은 것을 불살라 수은제로 드리며 낙헌제를 소리내어 선포하려무나 이스라엘 자손들아 이것이 너희가 기뻐하는 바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겉으로 보기에는 그들의 예배는 아주 완벽했습니다. 영적인 고향과 같은 곳에서 십일조도 드리고 수은제, 낙헌제도 드렸습니다. 이 수은제와 낙헌제는 자발적으로 드리는 제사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범죄하고 죄를 더했다고 하나님은 책망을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배의 타락이 문제라는 겁니다. 왜 이들은 마음에도 없는 제사를 드렸을까요? 그들은 대중의 눈을 의식해서 예배는 꼬박꼬박 드렸습니다. 헌금도 많이 드리고 예배 드리면서 자기들끼리 교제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왜 죄가 될까요? 이것이 왜 가난하고 힘없는 자를 학대하고 핍박하는 죄가 되는 겁니까? 왜냐하면 힘없고 가난한 자를 살피지 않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부의 잔치를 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위로는 하나님과 그리고 옆으로는 백성들 사이에서 균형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격을 이웃과 함께 나누어야 그것이 올바른 예배가 되는 겁니다. 이것이 참된 예배입니다. 종교적 열심과 하나님을 향한 열망은 다르기 때문입니다. 종교적 열심은 사람을 의식하지만 하나님을 향한 열망은 아무도 없는 곳에서 예배드릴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느니라 라는 말씀이 5번이나 반복되고 있습니다. 내게로 돌아온다는 것은 회개하고 아버지에게로 돌아오는 겁니다. 회개하고 돌아오면 하나님과의 교제가 회복됩니다. 그리고 깨어진 모든 관계들이 새롭게 시작이 되고 회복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백성들이 회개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양한 회초리를 드십니다. 하나님은 기근과 가뭄으로, 또한 폭풍과 깜부기, 메뚜기 재앙으로, 어떤 때는 전염병으로, 성의 무너짐으로 저들의 죄에 대해서 경고를 하셨습니다. 그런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강팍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은 친히 자기 백성들을 징계하시기로 결심을 하십니다. 어째서 돌아오지 않느냐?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는 보게 되죠.
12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이스라엘아, 내가 이와 같이 네게 행하리라. 내가 이것을 네게 행하리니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제게 주신 한 단어는 바로 12절에 준비하라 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영어로 prepare to meet your God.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 만날 준비가 되셨나요? 다시 말하면 예배를 드릴 준비가 되었느냐는 겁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를 준비해야 합니다. 먼저 이웃과 화해하고 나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야 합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Prepare to meet your God. 또한 이 구절은 자동차를 타고 다니다가 길에 보면 이런 구절들이 쓰여져 있는 그런 보드를, 사인보드를 종종 보게 되죠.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다가옴을 경고하고 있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그분을 만날 준비가 되셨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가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계시는 그 하나님의 안타까운 마음을 보게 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로 주님을 통해서 돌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만날 준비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든지 주님께서 부르실 때, 예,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가겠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나올 수 있는 하나님 백성 삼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